안녕하세요. 박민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육전을 해드릴 거예요. 육전은 이제 돼지고기 앞다리살로 할 건데, 그냥 보통 육전은 많이들 해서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육전에다가 소스를 얹어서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앞다리살을 얇게, 아주 얇게 정육점에서 이렇게 팔아요. 그러면 이렇게 얇, 얇아야지 이제 고기가 잘 익으니까 얇게 이렇게 얇은 정도가 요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밀가루와 튀길 수 있는, 부칠 수 있는 기름이 필요하겠죠? 계란이랑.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요게 이제 구워지는 동안에 제가 소스를 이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소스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일단 간은 여기 고기를, 육전에 고기를 조금만 하세요. 그래야지 이제 간장이랑 다른 양념이 들어가서 소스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육전 물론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또 소스와 함께 곁들이는 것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오늘 해드리는 방법으로 일단은 이제 고기를 부쳐야 되겠죠. 고기를 들기름에다가 해서, 고기가 얇아야지 금방 속에까지 잘 익으니까 고기는 최대한 얇게 썰어 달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묻히고 앞뒤로 계란 묻을 정도만 살살 묻히세요. 살살. 보통 밀가루로 하시는데 저는 이제 이게 오늘 메밀가루로 준비했어요. 메밀가루도 괜찮고 부침가루나 뭐 아무 가루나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아무 가루나 하셔도. 이렇게 해서 육전을 이렇게 붙이는 동안에, 이제 익는 동안에 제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물론 이렇게 해서 소금, 후추 뿌려서 익혀서 드셔도 맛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평범하게 그냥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야채 좀 넣고 좀 색다르게 먹고 싶어 가지고 소스를 얹어서 먹으려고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육전이 익는 동안에 제가 한번 소스를 준비해 드릴게요. 소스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에 이제 간장, 간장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이렇게 야채, 오늘은 부추, 양파, 노란 파프리카에다가 청양고추, 청양고추에다가 마늘 좀 들어가고 매실액기스, 매실액기스, 통깨, 견과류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준비할 거예요. 그러면 마늘, 마늘을 여기에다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액기스, 매실액기스 그 다음에 간장. 간은 여기 고기 간을 보셔가지고 가감을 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간을 조금 했기 때문에 간장을 조금 여유 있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고기가 얇아서 금방 구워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깨도 좀 넣고, 그 다음에 견과류, 견과류도 좀 넣고, 견과류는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요리할 때 섞어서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워지는 동안에 부추, 부추나 미나리나 아니면 이제 뭐 쪽파 같은 거 있으시면 그런 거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매운 거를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넣으시고, 저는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먹을 거니까 청양고추는 뺄게요. 그렇게 해서 야채도 우리가 고기 먹으면서 야채도 항상 같이 곁들여 먹어야 되니까 집에 있는 야채 여기에 뭐 당근도 괜찮고 아무거나 평상시에 잘 안 먹는 거 이렇게 같이 섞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양파도 조금 채 썰어서 조금 넣으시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고요. 양념이 고기를 동안에 치우시고, 이제 양념 소스, 소스를 이렇게 같이 섞을 거예요. 어, 뭐 그냥 양념 간장 찍어 드시는 것보다 또 이렇게 구워 가지고 위에다가 같이 뿌려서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이고, 음. 이러면 이제 여기에 단 것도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들도 잘 먹고, 또 심심한 것보다는 그래도 같이 뭔가 양념을 같이 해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해 먹어요. 이렇게 평범하게 육전을 부쳐만 드시지 말고 이렇게 양념장이랑 같이 해서 제가 여기다 고기가 다 구워졌으면 이제 이게 고기가 좀 크니까 자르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일단 제가 잘랐어요. 잘라서 한 줄씩 밑에다가 이렇게 한 줄씩 놓으시고, 양념, 양념 한 줄 얹으시고, 그래서 또, 또 이렇게 드셔가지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됐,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돼지고기 육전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